그러니까 이 형은 뭔가 누군가가 합방하잖아요? 갑자기 호감 생긴다?
그니까!
아니 그래도 갑자기 합방해 자기가 또. 그러니까 내가 예린이랑 하면 갑자기 또 어디 예린이 탐방 가서 합방해.
뭔 소리야?
너 2번 찍어줘.
근데 지금 나 야킹하고 있는데?
산책 이렇게.
너 꼬시고 있잖아 지금 내가.
아, 맞아요? 되게 근데 좀 재밌죠? 나랑 같이 살면 되게 하루하루 즐겁겠지? 응. 지루하진 않을걸?
뭐야 이 요요마.
아니 그래서 맥힘이 형이 맨날 섭외하면 그 다음에 무조건 하잖아요.
아 근데 달달하다. 아니 근데 제시 실제로 보니까 약간 약간 모델 필 난다 얘.
제시 몸매가 진짜 좋아.
근데 와, 너 진짜 잘 만진다. <laughs> 아니 말이
맞지? 응. 그 취한 거 아니야?
3대 3. 하나, 둘, 셋, 3대.
아이씨.
그런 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 돼 형님. 아 진짜 취향이 그쪽인 사람.
아 진짜 아니야.
내가 봤을 때 형 그쪽이야.
근데 이제 군대 가서 헤어졌는데 이제 군대에서 그 뭐냐 이경민이 내 여자친구랑 밥 먹은 걸 알게 됐어.
오빠 여자친구랑 오빠 알고 있어요?
그러니까 그 전에 얘가 군대 가기 전에 한번 같이 만났었어. 우리
네, 자주 만났었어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족같죠. 뭐 한 거야?
근데 나 얘 여자친구랑도.
얘는 나는 페이스북을 안 하잖아. <laughs> 페이스북 쪽지를 주고 받았는데.
아, 이 새끼 진짜 미쳤나봐 진짜.
그런 거 있자. 아, 나 같으면 이러겠다. 1차원적으로.
아 핑계긴 한데.
채봄이랑 우결.
하지마.
방송이면 나랑 빼빼로 게임 할 수 있어?
놀아? 나 할 수 있어.
아니야?
아니 이 오빠 끼 부려.
아, 뭘 끼를 부린대.
아, 엉덩이를 부벼 오빠.
아, 뭔 소리야.
야, 너 보미한테 무슨 말?
아니 그게 아니라.
아니 이 오빠 나한테 엉덩이 부벼.
아니 그냥 내가.
방음이 안 돼서. 썸칭 중이다, 바쁘다. 이경민은 일어난대. 그래서 여러분들 조만간 이경민은 진짜 농담 안 하고, 예, 깜빵에 넣을 거예요.